초등학생들이 모이는 선생님. 초등돌봄지도사 자격증. 안녕하세요. 자격킹입니다. 요즘 어린이 관련 직종이 주목받고 있죠? 자격킹이 도움되는 자격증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초등돌봄지도사 일 급인데요. 초등돌봄지도사란 사회활동으로 보호자가 부재한 아동에게 정서적 안정감을 제공하고 초등돌봄교실에서 이루어지는 행정업무 처리 능력과 돌봄 전담자에게 요구되는 기본 자질을 갖추고 프로그램 기본 운영과 방과 후에 필요한 건강, 안전, 생활 및 학습 등 효과적인 돌봄 지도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. 자격증까지 필요할까 싶으실 수 있는데요. 하지만 맞벌이 가정이 늘어나는 지금 보호자는 안전한 곳에 아이를 맡기길 원하고 자격증은 그런 여러분의 전문성을 증명해 줄 것입니다. 자격증은 초등학교 방과후 교사, 초등학교 돌봄교실, 교회센터 지도사, 학원 운영 등 아동 돌봄 관련 직종에서 활용할 수 있으며 맞벌이 가정이 많아지면서 아이를 안전하고 건강하게 돌볼 수 있는 선생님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어 전망이 밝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취득 방법은 한국온라인정보시스템에 접속한 후 회원가입을 합니다. 그리고 자격증 취득 절차 항목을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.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초등돌봄 지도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어떠신가요? 좋다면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